안녕 <clears throat> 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단하게 그 신규 패치 내용 중에 하나인 그 이벤트 컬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이벤트 컬렉은 뭐 이때까지 이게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 것 같아요. 뭐 비슷하게 나왔는데 이제 사냥을 하면은 붉은 나뭇잎을 얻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이 붉은 나뭇잎이 드랍되는 곳은 이제 일반 필드 보시면은 일반 필드에서 드랍이 되고요. 삼십육, 삼십 렙 이상 지역부터 쭉 드랍이 되고, 그 다음에 또 드랍되는 곳은 이제 월드 격전지는 드랍이 안 되고 일반 격전지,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. 일반 격전지에서도 드랍이 됩니다. 뭐 진군지 칼데바르 칼데바르 보이시죠? 첼라노 보이시고 트로 보이시고 칼데바르 보이시고. 네, 제가 이 단풍잎을 먹어서 요걸로 제작을 하는 건데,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이제 드랍이 안 되겠죠? 제가 지금 있는 곳은 혼돈의 칼데바르기 때문에, 월드 격전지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드랍이 안 되고 여기 일반 격전지에서만 드랍이 됩니다. 제가 있는 곳 월드 격전지에서는 단풍잎이 드랍이 안 되고 요렇게 일반 격전지에서 드랍이 되고, 이제 나머지 지역 아빌리우스, 바스티움, 첼라노, 트로네텔 요 지역에서도 일반 몬스터에서 드랍이 됩니다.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. 그럼 요것을 계속 모아서 보시면은 저도 지금 꽤 있고요. 칠십사 장 있고요. 요걸 만드셔서 이 이벤트 컬렉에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저도 지금 오늘 계속 하고 있어요. 많은 부분의 컬렉이 도움이 돼요. 방어 이, 피해 감소 일, 명중이 깊이 일, 요런 식으로 이 정도 컬렉이면 엄청나죠. 그리고 뭐 골드 획득량, 정신력 회복량 이렇게 다 올라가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완성된 컬렉이 하나쯤은 있어요. 어디 갔지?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개인데 하나가 여기 밑에 보시면은 하나 이미 완성을 해놨고요. 경험치 십 퍼센트도 일단은 박아놨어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우선순위로는 이 경험치 십 퍼센트를 먼저 박으시고, 굉장히 쉽습니다. 이거는 기본 그냥 재료에 일강만 하면 돼요. 각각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건 굉장히 쉽기 때문에 요거 먼저 하시고, 그리고 되시는 대로 이 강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컬렉션을 수집해서 이벤트에서 이런 식으로 다 넣으시면 돼요. 지금 제가 간단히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일단은 자기가 그 제작에서, 전문 제작에서 자기가 뭐 번영, 총명 이게 하나만 선택을 할 수 있잖아요. 저는 번영을 선택을 했고요. 그래서 이벤트로는 신발을, 장화를 제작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그게 안 된다, 뭐 총명도 제작해야 되고 다 제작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 의뢰로, 제작 의뢰로, 의뢰로 보내서 이렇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저도 열 개가 max인데 열 개를 다 보낸 상태예요. 여기서 보시면은 단련 보시면 투구, 도약 보시면은 어 도약이 하나도 없네요. 밑에 있나? 도약 보시면은 한참 내려야 되네요. 도약 보시면은 갑옷. 지금 의뢰된 게 없네. 아, 지금 열심히들 다들 하고 계시나 봐요. 가보시고, 그리고 총명은 각반. 그리고 이제 저는 번영이니까 필요가 없죠. 그래도 이렇게 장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지금 저는 그래서 나머지 거는 얼추 해놨기 때문에 이제 단련 제작술에 의뢰를 미리 맡겨놨어요. 그래서 요걸 찾아서 강화를 한번 해볼게요. 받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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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기. 그리고 이제 저는 어차피 어, 뭐야 뭐야 렉 걸렸다. 어 이제 또 수집으로 가셔서 이벤트에서 저는 이제 투구로 해가지고 지금 강화를 할 거잖아요. 지금 안 돼 있는 건 이제 또 바지가 안 돼 있으니까 미리 미리 가서 이제 의뢰를 올려놔야겠죠. 의뢰를 올렸을 때 이게 얼마인지 파악이 안 돼서 이제 다시 막 뒤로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냥 간단하게 여기서 의뢰 내역을 보시면 돼요. 그럼 몇 개가 얼마에 올라와 있는지 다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의뢰로 저는 빠르게 하고 싶어서 십일에 올릴게요. 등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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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록. 열 개를 한 번에 등록을 합니다. 자, 각반이 안 되는 게 맞겠죠? 쭉쭉쭉쭉 눌러주고, 네, 각반이 안 되는 게 맞네. 그래서 강화를 해서 저는 미리 넣어 놓은 거고요. 이제 요것도 채워 넣어야겠죠. 오 강이 굉장히 쉽지만은 어려운, 이게 또 매력이 아니겠습니까? 일단은 다중으로 사 강을 한번 해볼게요. 몇 개가 뜨나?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. 고. 산다. 삼, 사. 오케이. 요렇게 되면 하나를 빼죠. 얘는 이제 컬렉션을 해야 되니까. 요렇게 해서 하나만 성공을 한다면은 굉장히 쉽게 오케이. 이러면은 하, 귀찮은 게 많이 줄었죠. 이때 컬렉션 사, 오, 일괄 등록, 명중이 기본 피해 일 가지고 가고, 기존에 방어의 피해 감소 일이 있었으니까. 그리고 하는 김에 그럼 또 마무리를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? 요거. 요거는 제가 바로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제작을 안 했어요, 별로. 네 개 제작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.
어, 요것도 방어 이, 피해 감소 일, 명중 이, 기피 일. 야, 이것만 다 해도 팔십팔이 올라가요. 기, 그럼 기본 피해 사에 피해 감소에 엄청나네요. 일단 또 사를 먼저 세 개, 두 개, 세 개 간다. 아, 나쁘지 않다. 아, 요것도 컬렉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요거는 정신력 회복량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중요한 건 이 밑에 게 저는 더 중요한 것 같아서 밑에 걸 먼저 하고 있고, 아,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요런 부분은 어, 아까 몬스터에서도 드랍이 된다고 했는데 급하신 분들은 간편하게 이제 거래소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시니까 그럼 한 삼십 개만 사볼까요? 이렇게 해서 제작을 네 개만 해보고, 어디 갔죠? 오케이, 오케이. 이, 삼, 사, 이, 삼, 사. 오케이. 아, 한 번 남았습니다. 한 번. 한 번 깔끔하게 성공했으면은 이 얼마나 좋은데 이게 쉽지 않아요. 아, 쉽지 않네요. 어쨌든 요렇게 해가지고 천천히 하실 분들은 뭐 천천히 하시고, 빠르게 하실 분들은 빠르게 이 거래소에서 구매를 하신 후에 구매를 하신 후에 진행을 하시면 되시니까 이제 선택 사항이죠. 결국에는 다 가져가는데 빠르게 할 거냐 늦게 할 거냐. 근데 효율은 굉장히 좋다. 굉장히 좋은 효율을 가지고 있다. 이런 식으로 알려드릴 수 있고요. 뭐 제작에 신규로 나온 게 많아요. 추석기념 이벤트도 많고, 이 송편으로 먹을 수 있는, 그리고 뭐, 어, 패키지 같은 거를 사가지고 spec up을 할 수 있는 것도 많고, 그리고 이제 단풍잎을 다 제작을 했어요. 그러면 이게 필승의 영역으로 무한대로 교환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버리시지 마시고, 만약에 다 컬렉션을 수집을 하셨다고 하면은 이제 필승의 영역으로 바꾸셔가지고 사냥하실 때 이게 은근히 비쌉니다. 이거 상인한테 사면. 그래서 요렇게 제작을 하시면서 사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요런 정도로 마무리하고요. 제가 다음에 방송하실 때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